정보 아마로 있음. 높게 높게 올라온다, 높게.
컷. 컷. 아루니라는 캐릭터가 새로운 시즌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캐릭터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예거의 ADS 역할과 캐슬의 바리케이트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특능도 좋지만 어떤 캐릭터들보다 강력하고 사기스러운 조합이 아루니의 양손에 존재합니다. 이게 사이버펑크도 아니고 왼손에는 기계팔을 이식을 했고요.
이게 뭐냐고.
그리고 오른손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레식 top5 안에 드는 총 로니를 들고 있죠. 퓨즈가 특능을 쓰고 몰래 들어오려고 했지만 어림도 없죠. 로니로 퓨즈를 갈아 주었습니다. 뭐하는 애들이야? 피킹으로 트위치의 탄을 다 빼준 다음에 잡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상대팀이 레펠을 매달렸어요.
아이디어에 대해서 되게 몇 개 왔었는데 다 좀 빡세서.
자, 여기서는 오리건에서 지하를 막고 있습니다. 우리 팀 타찬카가 냉동고를 지키러 갔지만 냉동고도 죽어버려 말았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타찬카가 죽은 것을 미끼로 이용해서 숨어 있을 겁니다. 타찬카를 잡은 조피아가 천천히 저에게 오기를 기다리면서 말이죠. 엘라 덫을 밟은 조피아지만 그래도 더 기다려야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운이 좋았죠. 디퓨저도 다운이 됐고요. 피가 별로 없으니까 좀 안쪽으로 들어가서 시간을 끌어주도록 합시다.
Down to 15 seconds. 1 op 4 remaining.
왜 그래. All kill 할 수 있었는데. 에이. 아루니의 특능으로 엄청난 거를 기대하기는 힘들지만 이 총이 너무 좋아요, 진짜. 로니가 너무 가총이야. 자, 우리 팀이 제 앞에서 죽었었으니까 이곳에서 좀만 대기를 타도록 합시다. 앞에 조피아가 있네요. 뭐지?
Pre-fire로 깔끔하게 에이스를 잡아주었고요. 부상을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천로 다음 라운드에서 다른 곳을 막아주고 있는데요. 우리 팀이 멀리 북쪽에서 죽고 말았어요. 그리고 제 옆에 있던 뮤트도 죽어버리고 말았고요. 적은 2명. 와, DPS 진짜 센 거 보세요. 이게 총이지. 진짜 상대팀을 다 그냥 갈아버리네요, 진짜. 하지만 아루니가 완벽한 건 아닙니다. 이런 짜잘한 버그가 존재해요.
발길이 어디다 박은 거지?
이 벽이 나무벽이 아니라 뭐 비브라늄으로 만들었는지 그냥 깨지질 않습니다. 아무튼 이 게임은 이 버그 때문에 졌지만 별로 재밌질 않으니까 넘기도록 합시다.
오! 칼리랑 마이크.
자, 여기서는 같은 아시가문인 아마루가 사이트에 러쉬를 떠가지고 엄청 휘저었지만 죽어버리고 말았고요.
죽었네요.
누군가가 옥상에서 대게를 까고 있습니다.
옥상에 있네요.
알리바이 trap을 깨느라 위치가 들켜버렸죠?
발에 죽었네요.
자, 그리고 빠르게 인원수가 많은 걸 이용해서 앞으로 밀어주도록 합시다. 자, 우리 팀 모찌가 10% 던지는데요. C4kill은 안 나고 발키리는 사라져 있는 마법. C4로 던졌더니 우리 팀만 죽었습니다. 자, 죽은 발키리를 다시 미끼로 이용해서 공격적으로 해볼 거예요.
벼용 벼용.
미안해. 스모크 같이 하던 교수님이었는데 죽였으면 아주 무서워질 뻔했어. 언제 이리 오셨어요? <laughs> 계속해서 pre-fire를 갈기고 있지만 적팀도 굉장히 신중해 하고 있습니다. 백업을 해주던 교수님도 안쪽으로 들어갔고요.
언제 들어와?
우측에 히바나가? 아이고. 근데 로니가 아무리 좋아도 로니만 나오면 또 이청을 쓰시는 분들은 섭섭하죠.
하나 영랩에 하나 쌍창랩.
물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뭐 이청도 나쁘진 않습니다. 방어팀에서 로니가 가지는 그런 이점이 되게 많은 거지 이청도 좋아요.
DMR과 DMR의 싸움.
그리고 무엇보다 아루니인 이게 사기죠. 그냥 공사를 쉽게 쉽게 아무한테도 들키지 않고 할 수 있다는 사실. 이를 보고 같이 하던 빨쌤님은 이렇게 평을 남겨주셨습니다.
공장이 가슴에 진다.
같은 DMR끼리의 싸움?
예.
여기서는 미라가 미라 거울을 두고 가만히 지키고 있네요.
아이고요.
로니가 워낙 좋다 보니까 공격팀한테 깝치기 되게 좋아요. 으아, 알아서 있다! <laughs> 자칼이 바로 뒤에 있었는데 자칼은 드론을 굴렸는지 바로 대응을 하지 못하고 뒤늦게 총을 쏠 뿐이었습니다. 떼쳐도 왔네요. 그리고 히바나도 미라 거울을 까기 위해서 왔습니다. 레펠을 타고 있는 것 같죠?
오, 나 왜 죽이고 있지?
Last operator standing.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Friendly victorious.
여기서는 북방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여기 북방 리메이크 너무 못했어요. 마천루를 하는 유일한 이유는 북방에 있는 북을 치기 위해서인데 이제는 북을 치면은 북이 깨져버려요. 유비소프트 개발자들은 과연 마천루가 리메이크 되기 전에 플레이를 했었는지 궁금해지는 그런 밤이 아니지 않을 수 없습니다. 뻘소리였고요. 여기서는 적팀이 섬광탄을 던지면서 안쪽으로 push를 하려고 하는 것 같죠. 그렇다면 저는 조금 돌아주도록 합시다. 아, Ronnie is the best. 야, 이게 총이에요 진짜. 에? 아, 이건 매번 봐도 진짜 질리지가 않네. 총이 너무 좋아. 아무튼 뭐 다른 쪽에서 우리 팀이 죽었으니까 그쪽도 신경을 써줘야겠죠?
Yellow ping 창문. 노마드예요.
대충 바깥에 적이 아직 들어오지 않았다는 소리입니다. 닭을 잘라내려고 했지만 자신의 목숨줄이 잘려진 노마드였습니다. 근데 이게 로니가 로팔이랑 진짜 콤보가 너무 좋아요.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앵글도 달리는데 DPS도 굉장히 세고 반동도 적고, 그리고 방금처럼 아웃플레이를 한 다음에 다른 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안전하게 빠질 수도 있다는 거.
Op 4, last op.
뇌절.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Op 4 eliminated. Bomb defuser in place.
여러분들의 안구를 보여주는 안구 요정이에요. 또 한번 다시 안구를 보여드리는 안구 요정이에요.
Op 4, last operator
히바나까지 따냈지만 에이스도 살아있고 시간도 없기 때문에 게임은 졌습니다.
난 몰라 난 몰라 천년만년 말해줘 몰라 몰라.
제가 이렇게 하려는 동안 마이스로는 아래에서 러닝을 뛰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서는 적팀 모르게 로밍을 천천히 돌고 있습니다. 적팀들이 반대에서부터 밀고 있거든요.
노래방 계단 애쉬.
용상 쪽으로 밀어도 되긴 하는데 용상 쪽은 소리가 좀 많이 들렸으니까 반대쪽으로 밀어보도록 하죠.
집 계단 밑에 야나요. 식당 계단 조심.
One friendly remaining. 15 seconds. Time expires in 10 seconds. 5 seconds left. Op 4, last operator standing. Op 4 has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자, 이런 peeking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나면 나오는 peeking 가이드를 보시면 되겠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